안녕하세요. EBS 전속성우 공채 지원자입니다. 나에겐 작은 비밀이 있다. 그건 바로 미래를 본다는 것. 내가 소방관이 되려는 건 이 능력이 도움이 될 거란 막연한 기대도 있지만, 내가 처음 이 능력을 알게 된 어린 시절에 만났던 그 사람. 그 사람처럼 멋진 소방관이 되고 싶은 것이 가장 큰 이유다. 소방관이 되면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나를 구해준 그 소방관. 어? 저기요! 정신 차리세요. 심정지. 심정지예요! 심정지라고요! 기사님, 빨리 병원으로 가주세요. 혹시 이 아저씨 언제 탔는지 기억하세요? 두 정거장 전이면 정거장 간격이 보통 1, 2분이니까 아직 늦지 않았을 거야. 제발, 제발, 제발!